준비해주세요. 그러니까 이게 하, 그니까 말하자면요. 말하자면요. 그러니까 어디부터 설명을 해야 되지? 너무 짜증난다. 그러니까 엄마 심부름을 갔다 왔거든요. 근데 이렇게 죽어 있었어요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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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템. 아, 내 템. 아, 내 템. 아, 씨. 아, 아, 씨. 아니, 아니, 비 오는 건 좀 멈출 수 없나? 아, 아, 진짜. 아, 오늘은 이만하고 진짜. 아, 진짜. 아, 어, 진짜 짜증나네. 그래서 이거 주고 이제 아, 음식에서 곤드레고기 삼십일 개, 정확히 삼십일 개 있습니다. 아, 정도 됐나? 그리고 돈 몇 푼만 챙기고 솔직히 이제 해야 돼요. 진짜. 강물. 나 여기서 솔직히 <clears throat> 야, 솔직히 나 진짜 솔직히 야, 진짜 솔직히 나 진짜 야, 나 진짜 솔직히, 이거 솔직히 말하거든? 야, 생각을 해봐라. 야, 솔직히 백만 원 솔직히 벌었, 벌었다. 오케이, 오케이, 인정, 인정. 일, 십, 백, 잠깐만. 여기 일, 십, 백, 천만, 십만, 백만, 천만, 억. 나 솔직히 일억 원 벌었다. 오바, 오바. 오케이, 오케이. 야, 솔직히, 야, 나 솔직히 구천만 원 벌었다. 오케이, 오케이. 인정, 인정. 오케이, 인정. 야, 구천만 원, 구천만 원. 근데 이게 구천 개가 맞냐? 구천만 개가 맞아, 이게? 아닌 것 같은데. 맞냐, 이거? 구천만 개 이거 맞아? 아닌 것 같은데, 음식에. 빵? 빵은 없냐, 음식에? 빵 어딨어? 어? 여기 있냐, 설마? 와, 여기 있어? 일, 일, 십, 백, 천, 만, 십만, 백만, 천만. 그래, 솔직히 이 정도 있었다. 오케이, 오케이. 이 정도 인정해주지. 어. 솔직히 돈을 이렇게 썼다, 엄마. 야, 그러면은, 이거 백을 칠 수가 없는 거거든? 나 딱 이 정도에서 처음 다시 시작할게, 오케이? 나 이 정도야, 엄마. 아, 내가 왜 만들었었지, 막대기를? 음, 막대기 왜 만들었지? 와, 청룡의 검 여기 다 있네. 청룡의 검 주작에서 진짜 저거, 나 레 저거 진짜 사고 싶다. 나 한 이 정도만 하고, 진짜 일어나서 날 죽을래. 내가 아니지. 야. 야. 야, 사신수 사, 사신수 산다. 사신수가 다이아 그거거든요. 네. 제가 다이아 도구는 만들 수 없다니까요. 청룡의 살까? 아니야. 야, 나 백호의 도끼 샀다. 야, 다 덤벼. 야, 다 덤벼, 엄마. 다 덤벼, 임마. 다 덤벼. 임마, 야, 임마. 야, 임마. 야, 임마, 야, 임마. 어디서 감히. 굉장히 아픈데, 백호가. 야, 아파도, 야, 아파도 쓰네. 야, 그래도 세팅은 해줘, 솔직히. <laughs> 그니까 좀 아픈데? 내 생각보다 굉장히 아파, 철갑하니까. 난이도가 어려우니까 좀 뭔가 회피를 뭔가 왔어, 애들이. 와, 성국이 세 개. <gasps> 화약까지 나왔냐? 어? 너 뭐해? 그거는 이제 무수고 없잖아. 거미줄 두 개. 파밍 꿀이네. 어, 저기 호박도 있네. 음, 되도록이면 약을 좀 많이 잡아야 돼. 침대도 사야 돼. 이거 사면은 마크에이지에서는 시민 고용 있죠. 그런 건데 여기서는 시민 고용 대신에 무기를 플러스로 더 이용할 수 있어요. 그러니까 우리 팀을 여기서 한 명을 이제 더 뽑, 우리 팀처럼 이제 우리 팀 한 명이 더 있는 것처럼 쓰레기로 만들 수 있죠. 약청 뽑았냐? 왜 이렇게 아프지? 황금사과 좀 꺼낼게요. 황금사과 사야 되는데. 음. 그쵸. 이런 황금사과가 왜 없냐? 황금사과 설마 잡템들에 있겠어? 보라색 황금사과를 사겠습니다. 됐군. 훗. 훗. 네. 안 좋은 거 보소.
아, 빵. 야, 됐냐? 아, 야, 근데 나 돈 아직도 많냐, 이렇게. 아, 됐어, 됐어. 왔어, 왔어. 으아, 너무 아프다. 하여튼 사신수 하나 썼으니까 다음 편 계속 이어가죠. 사 분, 아, 나 계속 얘기하는데 그 처음 사 분은 잘렸습니다. 마지막에는 편, 아니야, 다음 편에 하자. 다음 편에 쓰자, 이거. 랄랄랄. 예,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. 빠빠이.